루미아 섬의 하이퍼랜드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켈투 아저씨 또 꼬라박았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다르코 잡고 또 꼬라박음. 캐진이 다르코보다 딜 못 넣었어. 씨발 내가 앞라인 서고 만다. 근데 헤이즈가 앞라인 빨 좀 많이 타가지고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뛰어들어오면 취약한 건 똑같아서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헤이즈로 꼬라박은 판 좀 볼까?
I love these experiments. I can't do many outside of here.
7등 한 판.
뭐가 잘못된 걸까나? 신혼집은 어디까지 올까?
켈투, 헤이즈, 바넷, 바냐. 지켜주는 애가 없구나.
쓸만한 곳이 있으려나?
양유, 나딘.
케이크 맛있겠지?
님부리 하지 말라네.
어라라, 이게 아닌데.
와, 보고 만난 판도 있네. 혼자 24,000 딜 넣었고 알렉스 7,000 넣었네.
조금만 더 힘내보자.
헤이즈가 뻥딜이 좀 심하긴 해도 7,000은 저건 지가 잘못한 게 보이네.
조금 손보면 괜찮을 것 같아.
알렉스가.
반짝반짝거리네. 혼수로는 못 쓰겠어.
루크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제 좋아졌어.
방금 전에도 루크 한 판 해봤는데 나쁘지 않네. 일단 그거 첫 오브젝트 그냥 냅다 쳐먹은 다음에
케이크 맛있겠지?
무조건 포코 올려가지고 징수 올려요. 그 카티아가 이제 그거 뭐지 그 2일차
부족한걸? 정말 내 거야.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낮 늑대에서 이제 생나가 뜨는 거야.
어때?
그 누구보다 빨리 뛰어가서 쳐먹은 다음에 그냥 닥치고 그거 만들었어. 징수부터 뽑았어. <laughs> 카티아 나 쳐다보고 있던데.
결혼식도 엄청 멋있겠지?
원래 네 거였냐고.
케이크 맛있겠지?
죽은 놈 임재라고.
받아줄 거니? 케이크 가슴이
그러고 몇 킬 따줬어. 그러면 이제 인정받는 거야.
소방관을 위한 결혼식도 따로 있다고 하던데?
치명 루크가 좀 몇몇이 보이는 것 같은데 요즘에.
웨딩벨이야!
치명 포크 없나?
납할 거야.
Good move there.
해줄게.
조금만 더 힘내보자. 아플 거야. 받아줄 거지? 넌 안 아플 거야. 각오해. 축의금이 부족한데. 나보라고 혼내줄게.
여기가 내 마운드다.
불판 같은 사랑은 소방관도 어쩌지 못할 거야. 달콤한 케이크. 갈게. 나보라고. 케이크 맛있겠지? 하객은 많이 왔을까나?
안 해, 임마.
달콤한 케이크. 나도 하지 마. 생크림 좋아해? 친구들이 많이 와주면 좋겠는데. 이건 안 아플 거야.
뭘 봐. 똥 싸고.
아플 거야. 이게 정말이. 생크림 좋아해? 티 잘 먹자.
뭔가 이상해졌어.
뭔 소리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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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예요?
갈게.
뭔 소리예요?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넌 안 아플 거야. 친구들이 많이 와주면
세상에.
운석이 떨어졌어.
좋겠는데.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축구를 왜 이렇게 좋아해? 축구를 왜 이렇게 좋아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또 아주 멋질 것 같아. 받아줄 거지?
비사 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대처해보자.
폭격해버리고. 똥쟁이, 밥 뭐 먹지? 사줄, 어? 사줄 거야?
아니요?
어떻게 그런 비싼 거를 막 말해? 사줄 거야?
컵라면 먹자 그러면.
그런 비싼 걸 사줄 거야?
우리나 먹죠?
그런 비싼 걸 있어?
We've recovered.
그런 가혹한 말을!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세상에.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뭘로 하시는 거야?
그냥 네가 밥 사주기를 원하고 있어.
저 지금 500원 있어요.
Ally has been deconstructed.
500만 원 있다고? 지리네?
미쳤다. 크리스마스.
그거 진짜 큰일 난다.
웨딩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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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경찰관은 결혼식 엄청 멋있겠지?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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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케이크 맛있겠지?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멋질 것 같아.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저게 정크림! 크림 좋아해? 저녁 끝까지!
The timer started.
알파가 나타났어.
케이크 맛있겠지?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분명 예쁘겠지?
근처에 누가 있어?
손님일게. 크림 좋아해? 크림 좋아해? 크림 좋아해? 바이바이. 손님일게. 손님일게. 갈게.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분명 예쁘겠지? 크림 좋아해?
어.
혼내줄게. 정말 미안해. 케이크 가지고 있습니다. 빵. 응, 알았어. 넌 안 칠 거야.
가만히 있지 마!
막.
Good move there. Functional and efficient.
촬영이 있겠습니다.
Perfect by my standards.
소방관을 위한 결혼식도 따로 있다고 하던데? 응, 알았어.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The timer starts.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Marvel at the power of science.
특수 재료를 얻었어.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튜브 입장! 이건 안 아플 거야. 왜? 너 혼내줄게. 웨딩벨이야.
잠시 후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안 아플 거야. 아플 거야.
보라고
보라고.
Good move there. Functional and efficient. Perfect by my standards. I'm getting higher readings of stress from the other subjects.
응, 알았어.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
The timer started.
오메가야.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응, 알았어. 응, 알았어. 이거면 누구든 넘어오겠어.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뭐가 잘못된 걸까나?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받아줄 거지?
저 알았다고 합니다는 무슨 키로 하는 거예요?
핫키.
약혼한 친구도 있었지만 난 좋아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친구 입장! 넌 안 아플 거야. 정말 미안해.
그밖에
내 결혼식은 어떤 느낌일까나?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행복해. 하객은 많이 왔을까나? 카펫을 깔아도 멋질 것 같아. 이건 안 아플 거야. 하객은 많이 왔을까나? 종소리! 같이 나눠 먹자. 동물도 가족이 있을 텐데.
낫게 해주지.
응, 알았어. 좋아해?
The timer starts. Good move there. Good move there. I'm getting higher readings of stress from the other subject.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노리고 있을 거야.
뒤에.
웨딩 퍼레이드 하려면 기름이 많이 필요하겠지? 입장!
An ally has been reconstructed.
응, 알았어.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풀팩인가?
받아보라고. 쓸만한 곳이 있으려나? 약혼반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오라라, 이게 아닌데.
놓치지 않아.
하객은 많이 왔을까나. 이것만 있으면 언제든지 만나러 갈 수 있겠지? 약혼한 친구도 있었지만 난 좋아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The timer started.
이런, 미끄럼됐어요.
좋아해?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거야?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으이싸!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학교 친구들도 결혼식에 불러야겠지? 응, 알았어. 아플 거야? 그 맛있겠지? 정말 미안해. 받아줄 거지? 꽃장식을 조금 두면 어떨까?
가보라고.
하객은 많이 왔을까나? 응, 알았어. 이건 안 아플 거야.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분명 예쁘겠지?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The power's shutting down.
하객은 많이 왔을까나? 정말 미안해. 으이싸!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있었던 것 같아. 작은 정원 같아.
난 준비됐다.
여기서 하는 결혼식도 좋겠어. 빵빵빵.
Functional and efficient. Perfect by my standards. Three teams still alive. Let's see who's evolved.
받아줄 거지?
Not bad. You're more violent than I expected.
응, 알았어. 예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자.
The power's shutting down.
다음은 웨딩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모두 다 빨리 나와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목소리! 아플 거야? 다음은 웨딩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난 준비됐다.
받아줄 거지? 작은 정원 같아. 여기서 하는 결혼식도 좋겠어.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 달콤한 케이크. 아팠겠지? 응?
놓치지 않아.
손님들은 결혼을 하던가 안 하던가?
오?
이거면 누구든 넘어오겠어.
Let's reduce the test.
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다가올 전투에 대비하자.
응, 알았어.
놓치지 않아.
신부 입장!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신부 입장. 이게 아닌가? <laughs>
난 준비됐다.
Safety first.
네가 승자가 될 거라 믿고 있었어.
조금만 더 힘내보자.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이 싸움을 끝내자.
The final safe zone has been selected.
약혼 반지 같달까나? <laughs>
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
물고기도 결혼식이 보고 싶대.
행운을 빌게.
놓치지 않아. 난 준비됐다.
쓸만한 곳이 있으려나? 이거면 누구든 넘어오겠어.
This step is taking longer than I thought.
대신 윌리엄 보내 계속 보내.
된 거야? 넘어질 뻔했대잖아.
뭐야? 이겼나?
Not bad.
보겠어?
These test subjects always have this much destructive power? I'm getting ready to report the results.
크림 좋아해?
Not bad.
1kill이라도 건져.
I'm getting higher readings of stress from the other subjects.
진짜 씨. 너무 그냥 대놓고 가져온 건 좀 지리긴 하네.